네, 안녕하세요. 해노생입니다. 이제 그 나이아가라 폭포의 마지막 투어 장소 도착했어요. 이 옛날 전력발전소 쪽이라는데 방금 전에 이제 제가 영상 찍었던 데랑 그렇게 안 멀더라고요. 왜 이제 만약에 버스 놓치면은 welcome center에 3시 20분까지 오라는지 알겠고요. 자, 여기가 바로 그 공간입니다. 가까이 이렇게 와서 보니까 예술 아닌가요? 여기서 이렇게 물이 이렇게 회전해서 오면서 여기에 drop하는 거죠. Behind the Falls 이런 데 안 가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폭포 뒤로 간다 뭐 그런 뜻인데 굳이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여기서 구경만 해도 멋집니다. 이런 식으로. 아, 이거는 진짜 한번 사진 찍어야겠다. 와, 근데 여기 빨려 들어가면 진짜 노답일 것 같은데요? 여기는 모터보트 빨려 들어가도 못 나올 것 같은데. 시속이 얼마야? 이게 한 30km, 20km 될 것 같은데. 와, 고속보트 아니면은 이 물살 못 이깁니다. 여기 이렇게 옆에 있는데 여기 떨어지거든요. 자, 일단은 여기서 보면은 완전히 그 비가 떨어지는 것 같지 않나요? 여기 밑에 있으면은 제가 봤을 때 오래 못 버티고 죽을 것 같은데. 와, 악마의 입 같네요. 악마의 입. 이게 자연이라는 게 참 놀랍습니다.
와, 아까 저쪽에서 찍을 때랑은 상당히 감흥이 다르네요. 폭포 가까이에서 찍을 때는 좀 물도 조금씩 많이 튀고. 그래서 일단은 그 폭포는 폭포는 여기까지만 해도, 네, 폭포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또 센터편 한번 찍어 볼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